게스트 준비했다고요, 게스트.
라힘 라예입니다. 나 오늘 안 나온다 그러면 안 돼?
자, 오늘은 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나주성. 지금 촬영자 분이, 지금 촬영 찍어주는 분인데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유TV의 유라임입니다.
라이라이 TV의 유라임이라고 촬영
아닌데요. 저 유유TV의 유라임인데요.
아, 맞다. 유유TV의 유라임이라고 있는데, 오늘은 한 줌을 만들고 있는데 지금 다 만들었는데 거의 저랑 같이 팠죠, 그쵸?
이거 제가 다 팠어요. 이거 제가 다 팠어요.
자, 오늘은 라예랑 저기 그 유유TV의 유라임 씨랑 한번 저랑 한번 파보려고 합니다. 맛있겠다. 엄마, 우리 좀 찍어줘. 요렇게 안 돼?
어디? 돼.
우리 이거 하는 것 좀 찍어줘.
돼.
아니, 엄마요, 안녕하세요.
응. 응. 지금 벌써 아까 만들던 함정이 이만큼 완성이 되었어요.
전 아직도 놀고 있습니다.
지금 해가 이제 다 졌고요. 보이시죠? 갈매기들도 집에 가는 중이고요. 근데 아직 완성이 안 됐습니다.
네.
이거 평평하게 만들어야 돼요, 제가. 3시간 23초가 되는 맛을.
<laughs>
나의
저는 촬영 친구입니다.
오늘은 여기 오빠 뭐라 했지?
안녕하세요. 유유TV의 유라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특별 게스트이신가요?
예.
네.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함정을 만들고 있는데 함정을 만들어서 누굴 빠뜨릴 거냐?
네. 네.
귓속말로 해줄게요.
네.
기대봐요.
엄마 여기 아까 여러분 여기 귀뚜라미 있었어요.
아빠.
근데 지금 여기는 어딘가요? 파도가 굉장히 많이 치고 노을이 <gasps> 바다에 오셨군요.
바다입니다.
촬영 친구가 잠깐 소개를 해주자면 지금 여기 바다에 와서 저희는 이런 거를 먹었습니다.
계속 넘어지네.
이런 거를 먹었고요. 오늘의 바지 주인공이에요. 자, 이제 됐나요?
아직 함정을 만들지 못하고 전 놀고 있습니다.
아, 왜 들고 있어?
유라임 씨가 더 만들어줄 거니까.
아니, 이거 거의 내가 다 봤다는 거예요.
너무 깊숙이 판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 그러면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너무 만드는 모습만 보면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 다 만들면 좀 이따 만나요.
엄마 좀 이따 만나요 하고.
뿅 해. 좀 이따 만나요.
이게 잘 있어가지고 형태 잘해줘서 아까 풀어내.
엄마 사이다.
아, 라임이는 예전에 그림
아,
어린이집 뭐 사업이 없어서.
멀리 왔나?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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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괜찮아? 엄마 근데 여기서 보면 되게 쬐끄만하잖아. 근데 4, 3, 2,
뛰다가 얘 안 나와.
기다려야 돼.
1! 와, 딱 타이밍 딱 맞았어.
와, 하늘에 별 봐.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별. 아빠 이거 불똥이 있지. 이거 별 같아.
응.
뚜두 뚜두두 뚜두두 뚜두두
오빠 내가 이렇게 냅두고 빨리 여기 여기까지 올라.
뚜두두 뚜두두.
여름방학 안녕.